두 번.
아, 저희는 아, 바로 졸라맨 게임을 할 겁니다.
바로 졸라맨. 아, 처음에 하다가 실패해갖고 어떤 이상. 어, 난 이걸로 갈게 그냥.
아, 미안해요. 야, 지금 하지 마. 난 고르 중이잖아.
이거 배터리 어디에서 충전해?
아, 잠깐만.
아, 이거 배터리 여기 여기 충전기에 꽂으면 돼.
나 이거 권투 장갑으로 할게요. 권투 장갑. 난 권투가 좋.
아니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이야!
다다다다다 오, 오, 깜짝 생각해.
오씨. 어, 와, 죽을 뻔했어, 진짜.
어.
아, 야!
아, 아, 나 찔려. 아, 화면 너무 가리면 안 돼.
아, 아, 너 때문에 죽을 뻔했어.
아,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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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.
이요!
아, 울, 야, 아,
와, thank you cry!
아, 나 지금.
어, 씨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냐?
어.
다시 해봐. 아, 잠깐만, 이거 아까 봤어? 야!
뜨뜨뜨뜨뜨.
나를 편집해버리는 거 아니겠지?
뭐 하는 거야?
오, 씨. 아, 자, 자. 이야!